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구월 십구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 장 내 평생 살아온 길 함께 찬송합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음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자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칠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 지금 봉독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기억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기억하라. 우리가 사는 사회가 작동되는 것은 기억하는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기억하고 잘 해주기 때문에 돌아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 사명을 망각하고 직무유기한다면 이 세상은 혼란스럽게 될 것입니다. 가령 지하철 운전자가 깜빡하여 출근을 안 하거나 기계 조작을 안 한다면 지하철은 멈추거나 사고로 이어질 것입니다. 어느 날 고향에 갔더니 고향집에 보관했던 학창시절 앨범을 어머니께서 버린 겁니다. 좋은 추억뿐만 아니라 슬프고 상처되는 추억의 사진들이 다 사라져서 속상했습니다. 잊고 싶지 않은 소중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소중한 추억을 이제는 더 이상 소환할 수 없는 아쉬움에 상실감마저 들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영적인 상실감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마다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상기시켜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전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누구였는지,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들을 구원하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자기 백성과 맺은 언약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길 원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 것을 자신의 영혼에게 촉구를 합니다. 다윗이 만난 하나님은 말할 수 없이 많은 은혜를 부어주신 분이었습니다. 다윗이 소년 시절 골리앗과 싸움을 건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셨고 사울 왕에게 정적으로 지명되어서 쫓겨다니는 그때 사울 왕 바로 코앞까지 닥쳤을 때도 그의 목숨을 하나님은 지켜주셨습니다. 심지어는 밧세바를 범한 것도 모자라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음으로 몰아간 다윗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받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이 흉내낼 수 없는 깊이와 넓이의 사랑이었음을 다윗은 경험하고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 은혜를 잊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일생을 자세히 보면 그의 삶이 과연 은혜일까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많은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사울 왕을 피해 살기 위해 달아난 곳은 매우 척박한 광야였습니다. 그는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침을 흘리며 정신 나간 미친 척하는 수모를 겪기도 했습니다. 왕이 된 후에도 그의 삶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아들 암논과 다말 사건은 다윗에게 큰 고통을 주었고 또 다른 아들 압살롬의 반역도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고통 속에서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그는 자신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잃어버릴까 하는 마음에 시편을 기록하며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그 은혜를 잊지 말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잊지 말라는 말은 미완료 시제입니다. 지속적 반복으로 또 미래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 또 미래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시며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성도는 고난에는 강하고 풍요에는 약하다고 합니다. 풍요로울 때 인간은 망각이라는 고질적인 병에 잠식당할 때가 참 많습니다. 사탄은 풍요라는 사탕 속에 망각이라는 독을 묻혀놓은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이 세대가 만들어 놓은 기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 같은 죄인에게도 머뭇거림 없이 들어오시는 그런 자상하신 분이십니다. 척박한 광야를 지날 때나 풍요롭고 넉넉할 때도 우리를 인도해 내신 하나님은 내 삶에서 한 번도 섭리의 편을 놓은 적이 없으신 분입니다.
다윗처럼 삶의 전 과정을 통과한 하나님의 은혜에 끊임없이 반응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뿐만 아니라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여전히 찬양하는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신앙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데부터 출발합니다. 그 수많은 날들 동안 우리를 사랑하시고 부르셔서 죄를 용서시키고 하나님의 자녀라 인정해 주시며 우리와 동행하신다고 약속해 주셨던 하나님, 그 은혜가 너무 놀라워 우리는 그 은혜를 체험하고 안 이상 더 이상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탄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잊어버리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고 내 영혼아 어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리려고 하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잊지 말라. 자신에게 충고하고 명령하는 신앙의 여정을 걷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배은망덕한 삶이 되지 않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